함양군지곡면덕암리 지곡, 지곡저수지. 지도에는 뭐 또 덕암 일지라고 되어 있는 곳도 있네요. 덕암 일지. 여기도 물이 많이 빠졌구나. 출입금지인데? 이거 뭐야? 누가 뜯은 거야? 어, 나 참. 여기도 물이 되게 깊은 데인가 본데 물이 많이 빠졌네요. 어떤 쓰레기 같은 인간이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고 가니까 욕먹지. 절대 이런 인간들은 어, 이런 데 오면 안 되는데. 하, 야, 깊은 저수지구나. 아, 저기 낚시하시는구나. 문이 딱 중심 잡고 낚시하시네. 음. 비가 와서 그런가 물이 뿌연해. 일로 내려갔나 보구나. 여기도 뭐 논밭이 있었던 데인가 본데요. 되게 평지가 있네요. 제방 밑에 바로. 하, 평온한 곳이구나. 일단 멧돼지들이 물 먹으러 내려오나? 네. 지곡저수지 덕암일지.